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말씀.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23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 말씀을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 예배를 드리라, 교회에 대해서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달 함께 묵상하는 마태복음 5장에서 8장 말씀은 5장에서 6장은 마태복음 1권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고요. 7장에서 8장은 마태복음 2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절을 봅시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십계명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에게 얘기해 주면서 Jesus께서 이 십계명에 대한 올바른 해석, 올바른 적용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십계명의 내용을 보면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라고 얘기하면서 이 말씀을 단순히 우리가 사람을 죽이지만 않으면 돼, 그 생명을 빼앗지만 않으면 돼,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그 목숨을 빼앗으면 안 돼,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데 이것은 너무나 소극적인 해석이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오히려 내가 일정 부분의 어느 정도의 죄는 스스로 용납하고 마지막 죄만 범하지 않으면 돼라는 우리가 죄를 용인하는 방향으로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입법 취지에 대해서 22절에서 설명해 줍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 세 가지 말씀은 다 비슷한 말씀입니다. 노한다는 건 분을 낸다는 거예요. 화를 낸다는 거예요.
내가 화를 내고 분을 낼 때 어떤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을 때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입힐 때예요. 그 사람이 나에게 먼저 악을 행할 때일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경우도 있을 수 있냐면 내가 원하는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자 그를 까닭 없이 비난하고 그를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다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러시냐면 심판받게 되는 거다. 이거 둘 다 죄 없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것보다 더 심한 것이 있는데 앞서 말한 것처럼 형제에게 노하는 거는 이유가 상대방에 있을 수 있고 나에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유가 누구에게 있든 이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을 먼저 전제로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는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하는 자마다, 이 라가라는 말의 뜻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 바보야, 이 미련한 놈아 하고 상대방을 깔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마다 어떻게 되냐면 공회, 공식 재판에 끌려가서 너는 절대 해서는 안 된 일을 했다라고 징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미련한 놈이라 하는 거, 이것은 너는 그 미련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어. 너는 평생 그렇게 미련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아주 상대방을 재단하는 거예요. 그렇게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오히려 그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다. 멸망받는 어리석은 자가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살인하지 말라라는 율법의 입법 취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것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우리가 합당한 이유로 비난을 하던, 그 사람을 무시하던, 그 사람을 낙인 찍던, 그 사람을 천하게 여기는 것, 그 사람을 나보다 낮은 자로 여기는 것, 그 사람을 내가 비난해도 되는 자로 여기는 것, 이것은 무엇한 것이다? 살인한 것과 일반이다. 왜? 그의 인격을 죽이고 그의 마음을 죽이고 그의 영혼을 죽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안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부여한 하나님이 주신 그 존귀함, 그 거룩함, 그 아들됨, 그 영광됨, 이것을 너희들이 임의로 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 사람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편 16편 가정예배에서도 가정과 교회가 어떤 곳이냐는 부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미리 누군가를 준비해 놓으신 공간이고, 나 또한 누군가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일꾼으로 성장하고 그 일을 실천하는 곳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부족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 되냐면 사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그에게 바르게 전달하지 못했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에게 잘못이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잘 전달하지 못하고서는 그것은 나의 특권이고 나의 자랑이고, 네가 그것을 못 받은 것은 네가 미련해서고 네가 바보여서고 네가 내 말 안 들어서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는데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다? 죽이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너희들은 잘못 쓰고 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역사를 너희들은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묵상할 말씀에 요한 1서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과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 1서 말씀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 이 구원의 말씀을 먼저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들을 주신 그 이유, 그것은 우리로 사랑하게 하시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시간과 재능과 물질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맡긴 그 영혼들을 위해서 쓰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그거를 안 하는 자, 오히려 비난하는 자, 비판하는 자, 평가하는 자, 사망에 머물러 있는 줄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봅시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미 이것은 Jesus의 가르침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도들이 계속해서 가르쳐왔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경험해 오는 거라는 겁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5장 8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즉 누군가가 정말 나의 노여움을 살 정도로 망가져 있고 미련하단 말을 듣고 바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지금 방치돼 있다는 것은 내가 그 얘기를 할 자격이 있는 사람, 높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책임을 다하지 못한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디에서 적용된다고요? 교회와 가정에서는 이 하나님의 법이 적용된다고요. 우리가 사회에서는 22절 말씀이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왜 그것도 모르니? 왜 그것도 못하니? 얼마나 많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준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부터 이 모습이 사라져야 됩니다. 살인하는 모습이 사라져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쓰지 못하고 생명을 살리지 못하고 비판만 하고 평가만 하는 일이 사라져야 됩니다. 나에게 주신 것을 전해야 돼요. 나에게 주신 이 은혜의 역사를 그에게 경험하게 해야 돼요. 자, 계속해서 23절 말씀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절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러 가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즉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물을 드리러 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장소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장소에 정해주신 시간에 정해주신 예배, 합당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2월달 가정 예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정한 순서, 이 부분이 예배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우리가 보는 기준이거든요. 근데 그곳에 갈 때 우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과 함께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 사랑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에서 나누는 거거든요. 근데 가다가 걸리는 사람이 있죠. 누군가에게 내가 죄를 범하고 누군가와 다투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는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만드는 요소가 있을 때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예배는 그냥 우리가 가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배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준비가 있음을 하나님은 항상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그 중에 교회 안에서 참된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계승되는 시대를 따라서 이어지는 성도가 하나가 되는 이 예배를 볼 때에는 우리가 먼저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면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을 보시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즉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드리기 전에 그 전에 해야 되는 것은 우리 공동체가 참된 예배의 공동체로, 사랑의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의 모습을 우리가 이루는 것으로, 단순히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를 통해서 성취되길 바라는 그 준비의 역사가 먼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겨가는 삶임과 동시에 앞으로 올 예배를 우리가 거룩하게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예배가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배를 바르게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복과 거룩함을 충만하게 누리는 예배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방법으로 우리가 살아서 이기고 이기는 삶을 계속하기 위해서 바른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 마가복음 12장 33절 말씀을 봅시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리고 우리를 먼저 선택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기뻐하신 뜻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나아가서 하나됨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됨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의 계승의 역사와 확장의 역사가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예배는 그것을 확인하고 경험하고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항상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왜 주셨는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집안 안에서도 부부가 화목해야 하지 못하고 자녀하고 화목해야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그냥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러 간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반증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 왜 제단보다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물질을 바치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드러나는 것을 우리 자녀와 제자들과 이웃과 나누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참된 예배가 바로 그것이기 때문이에요. 제단에 물질을 바치는 것이 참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우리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성도 사이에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봅시다. 25절입니다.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즉 급하게 화해하라는 거예요. 급하게 그 문제를 해결하라는 거예요. 즉 25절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잘못한 것이 있었을 때, 내가 먼저 잘못의 용서를 구해야 되는 사건이 있을 때에도 내 체면 때문에 아니면 내 이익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힘으로 짓누르고 우리의 뻔뻔함으로 무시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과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이상한 사회적인 풍토가 있어요. 특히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면은 이 정도는 너희들이 좀 알아서 이해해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예배하러 갈 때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문제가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면 더더욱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상대방에게 어떻게 보이냐면, 너는 나를 그렇게 아프게 하더니 나에게 큰 손해를 입히더니 너는 복 받겠다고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드려? 너희 하나님은 너처럼 나쁜 놈을, 너처럼 악한 사람을 복 주시는 분이야? 오히려 사회에서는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고발한다는 것은 사실 공동체 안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공동체 밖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을 방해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일을 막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급히 화해하라. 급히 사과하라. 그래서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우리가 잘못한 거 있으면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빨리 화해해야 돼요. 우리 이것 때문에 우리가 감옥에 갇히게 된다면은 우리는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저 사람 교회 목사래, 저 사람 교회 장로래, 저 사람 교회에서 정말 열심히 하고 인정받는 사람이래. 그런데 왜 사람들한테는 저래? 이것은 뭐가 됩니까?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욕심을 위해서 살았다는 걸 오히려 반증할 뿐이에요. 그렇다면 이거 빨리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 내려놓아서더라도 우리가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하나님께 가는 것보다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화평케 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그것이 원래 팔복에서 우리를 천국 시민 삼아주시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모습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만약 교회 안에서 일어났을 때에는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린도 전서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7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즉 교회 안에서 서로를 고발하는 일이 발생할 때에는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본질의 모습에서 너무나 멀리 나간 거란 겁니다. 교회는 앞서 시편 16편 말씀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은혜가 계승되는 곳이에요. 은혜가 나누어지는 것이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긍휼함이 넘치는 곳이에요. 팔복에서도 확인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럴 때는 차라리 내가 불의를 당하고 소금으로서 이 부분을 넘어가게 만드는 것, 우리가 용서하는 용서의 역사를 통해서 이 부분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줌으로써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자기의 기준으로, 그것이 비록 사람들이 얘기하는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이 원하는 기쁨을 이루는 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다르면은 우리는 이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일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우며 격려하며 때로는 그들과 함께 욕을 당하며 고난을 당하며 속임을 당하며 우리가 핍박을 당하는 것도 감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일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곳을 회복시키십니다. 그곳을 성장시키십니다. 분명히 드러난 거예요. 사람이 환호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귀중하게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귀히 쓰임을 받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구속의 역사는 더욱더 확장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26절도 마저 봅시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래서 세 번째 문제, 형제와 화해, 사화하는데 어떤 자세가 중요합니까? 이 부분은 내가 잘못한 거 빨리 갚아야 된다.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합당한 사과의 열매를, 사과의 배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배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과도 화목하게 하는 예배의 역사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급하게 일을 위해서 운전을 하고 가시다가 앞차와 살짝 충돌을 하셨답니다. 그때 그분이 이 일을 지혜롭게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간략하게 기도를 하고 빨리 나가서 먼저 자기가 목사라는 것을 밝히셨답니다. 제가 목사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제 잘못을 인정하고 선생님께서 원하는 모든 방법으로 이 일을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오히려 그 사람이 처음 만났다고 이렇게 자기가 목사라고 얘기하고 목사로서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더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은 자기가 처음 봤다고 얘기하면서 오히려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에 대해서 더 좋은 그런 평가를 내릴 수 있었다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걸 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의 위치를 이용하거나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위치에 합당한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해하는 거, 화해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 더 합당한 화해를 남이 보기에는 과하다고 보이는 화해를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은 사실 영적인 리더뿐만 아니라 새롭게 교회에 들어온 사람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세리 삭개오를 보십시오. 그가 유대 율법이 정한 그 범위를 넘어서 더 큰 사죄의 결단을 하고 그 일을 실천하고 그 일이 예수님 앞에서 얼마나 놀랍게 칭찬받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역사를 기억해야 됩니다. 자, 이제 문답으로 나누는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시간까지 오셨으면은 좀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적용하는 준비가 되신 분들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본문 말씀을 읽어보시고 함께 묵상할 말씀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문답하기로 나누는 중심 사상도 여러분들 스스로 답을 먼저 내보시고 그 다음에 설명을 읽어가시면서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과 또 목사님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연구하시면서 묵상하시면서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암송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또 신앙 고백을 하시고 기도로 이어지는 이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문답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예수님의 말씀이 더욱 권위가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특히 이 지난 20절 말씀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더 높지 않고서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더 권위가 있는 이유는 예수님은 말씀의 계시자이고 율법의 완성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시민의 헌장을 선포하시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교훈과 행위를 기존 종교 율법을 파괴하는 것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나 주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성케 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신과 동시에 말씀의 계시자로 권위를 선언하십니다. 옛사람은 이렇게 말했지만 나는 이렇게 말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 말씀을 반복해서 얘기하고 계세요. 말씀을 가감할 수 있는 권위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모든 사람은 결론적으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7장 28절로 29절에 나타난 것인데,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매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얘기했어요. 마가복음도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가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새로운 권위, 새로운 표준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두 번째, Jesus이 가르쳐 주신 율법의 근본 취지는 무엇입니까? 율법의 근본 취지는 사랑이고 사랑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율법은 살인을 사람의 생명을 박탈하는 것으로 보았지만 주님은 성급한 분노, 모욕적인 언사까지 사랑으로 보았어요. Jesus은 제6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폐지할 의사가 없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살인의 원인까지 정죄하셨어요. 그러므로 잊지 않을 노, 화해를 거절하는 노, 복수하려는 노를 금하셨어요. 또 모욕적인 언사도 금하셨습니다. 형제를 멸시하는 말, 신용과 명예를 손상시키는 말을 금하셨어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살인의 원인 행위인 금지된 분노와 모욕적인 언사까지도 살인 행위로 포함시켜 정죄하신다는 놀라운 계시의 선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떠한 예배를 기뻐하십니까? 사랑으로 서로 섬기며 하나 되어 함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인간과 화해 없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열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전 형제 사이에 거리끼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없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열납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 속에 용서가 없다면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 거치는 장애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확인한 신약의 성도들은 타인에게 잘못을 하였다면 반드시 용서를 빌어 형벌을 면할 것이요, 자기에게 잘못한 사람이 화해를 요청할 때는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용서를 빌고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도 용서 빌고 용서받는 사람이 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팔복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것이 이루어지고 실천되고 경험되는 것이 바로 교회이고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암송, 고백, 결단, 기도 훈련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암송하고 싶은 말씀은 저는 5장 24절 말씀입니다. 예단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 드리라. 우리가 화해하는 역사, 평화를 이루는 역사, 이 역사에 쓰임받는 것이 바로 교회가 이 사회에 보여줘야 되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고 우리가 예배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한 신앙 고백 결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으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를 본받아 영혼들을 향한 사랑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자, 그리고 이제 기도 훈련입니다. 기도 훈련은 다음과 같은 5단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을 회개하는 것이고, 네 번째는 주님 뜻 이루기 위해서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구속을 이루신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과 기도를 나누고 싶습니다. 사랑으로 율법의 완성을 보여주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말씀의 참뜻을 알게 하시고 따를 수 있는 능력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랑과 섬김과 수고보다 비판과 정죄와 멸시로 영혼에게 상처 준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사랑으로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온 세상에 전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